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번 주 경제 발표 일정과 오른쪽 표, 요게 조금 많이 중요한 내용이고, 미국의 나스닥에서 현재 유일하게 상장된 코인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에서 XRP 거래량이 왜 급증했는지 그 이유와 XRP에게 다가올 수 있는 효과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번 주에 새롭게 언락이 되는 토큰들의 일정까지 알려드릴 거고, 비트코인에 관해서도 빠지지 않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니까 끝까지 잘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서 짚고 넘어가야 하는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 이 가장 핫한 현재 이 스팀 달러가 거래량이 1조 원에 육박하면서 200%가 오르갔고 1,400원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6,000원으로 내려오고 다시 10,000원까지 올라가면서 횡보가 지속되는 장에 코인은 역시 한 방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었고, 스팀 달러가 갑자기 일어난 이유는 사실상 이 폐지빔을 쏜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될 예정이라 마지막까지 쥐어짜낸 힘을 쓴 거라고 보고 있고, 혹시라도 지금 요 스팀 달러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5,900원 선이 깨지게 되면 손절하는 거 추천해드리고, 지금은 매수를 권해드리지 않을 겁니다. 이 상장 폐지가 코앞인데 마지막 빔을 쏠 거다, 매수해라 이런 말 못 드릴 것 같고, 오히려 지금은 다른 좋은 코인들, 생태계가 좀 잡혀있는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XRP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이 초록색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하락 조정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만 지금 세 가지 모든 선이 만난 건 큰 의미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 XRP가 언제쯤 상승을 보일 수 있을 것인가, 요게 가장 중요할 테니까 지금 차트를 움직일 수 있는 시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 경제 지표 일정이고, 오늘 밤 12시 파월 의장의 연설이 있습니다. 파월 의장의 연설에서 미국이 현금을 얼마나 풀 것인가, 그리고 경제 지표를 보고 어떤 대응을 할 것인가라는 브리핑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되면 시장 돌파가 나올 것 같고, 위든 아래든 무조건 돌파가 나오면서 이 파월 의장의 언행에 따라서 정확한 방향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발표에 따라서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미 시장은 약간 상승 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기대감으로 거의 모든 코인들이 24시간 동안 2에서 4% 정도 오르기 시작했고, 이후 실업수당 청구와 많은 물가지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많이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갈 것 같은데, 이 표를 잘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코인, 솔라나, XRP, 도지코인 이 코인들을 살펴볼 것이고, 헤데라랑 폴카닷은 아직 크게 관심을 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19-B에 대해서 미국의 SEC가 받아들일 것인가를 살펴보면 라이트코인과 솔라나에 대해서는 yes라고 되어 있고 XRP와 도지코인에 대해서는 아니, 아직은이라고 표기했습니다. 그렇다면 SEC가 이하 코인들을 상품으로 바라보는가, 이게 현재 가장 중요한 상황인데 XRP는 이 부분에 대해서 법적 다툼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4년간 이 부분으로 소송을 이어나가고 있으면서 리플은 XRP로 이름을 바꿔서 불러달라 이렇게 요청한 부분으로 현재 모든 거래소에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SEC에서 ETF 승인 가능성을 점치고 있는 게 이 라이트코인과 도지코인이라는 겁니다. 현재 가장 높은 확률을 보이는 건 이 라이트코인과 도지코인으로 보고 있지만 이 라이트코인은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고 우리나라 법률상으로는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도지코인에 대해서는 호재와 악재가 동시에 존재를 하고 있는데 바로 일론머스크가 너무 도지를 갖고 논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시가총액 상위권이지만 제가 좋아하지 않는 코인이고 매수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건 솔라나와 XRP가 되고, 아직은 상품으로 분류가 되지 않았지만 조만간 긍정적인 신호가 들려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질 수가 있고, XRP는 12월 13일까지 19-B 요게 받아들여질지 SEC는 결정을 해야 하고 이제 길어야 3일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승인이 된다면 우리의 기대에 그대로 부응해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현재 이 코인베이스에서 XRP 거래량이 9640%가 증가하면서 ETF의 기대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서서 비트와이즈와 카나리에서 제출한 ETF가 통과가 되었고 19-B 심사에 들어가면서 XRP ETF 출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예탁증서에 대한 이야기 또한 현재 나오고 있는데 ETF와 유사한 장점을 제공하며 기관 투자자들이 큰 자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요걸 설명을 해드리면 ETF의 가장 큰 장점인 이 기관의 투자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포인트인데 이걸 예탁증서로 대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XRP 성장 가능성을 현재 굉장히 높게 평가할 수 있고 고객들이 거래소에서 직접 암호화폐를 매수하지 않아도 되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 펀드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출시가 되기 시작한다면 XRP는 지금 주춤주춤 하고 있지만 4,000원 이상은 쭉 끌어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토큰 언락 일정까지 알려드리면 주시해야 되는 부분은 요 샌드박스 그리고 베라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샌드박스는 8.4%, 베라는 12%가 풀렸는데 그렇다고 하면 이미 풀린 요 베라 매수해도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좀 보수적으로 분할 매수 걸어 놓는 것 정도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베라, 스팀달러, 리플 이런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정확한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리플부터 시작해서 메이저 코인들의 전망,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고, 혹시라도 보유 종목 좀 물려있는 상황이라 상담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 5584 1319 대박 이렇게 남겨주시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3,000명이 넘는 분들이 정보 타점 공유를 받고 계시고 실제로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100% 무료로 전혀 금전 요구 안 하니까 혹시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고 하면 그건 사칭 아닌 거니까 꼭 주의해 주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하시게 되면 요 밑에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힘이 나서 더 좋은 종목들 더 많이 추천을 드릴 수 있으니까 입장하시면 보일 때마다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지금 영상에도 좋아요 한 번씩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좀 다뤄볼 텐데, 현재 비트코인은 9,700달러 요 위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지난달 처음으로 요 10만 달러가 넘는 월봉을 마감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탄생 이래 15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고 그만큼 기세가 나쁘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월 중순부터 기술적으로 조정을 끝냈다고 봐도 됐었지만 트럼프 취임 이후 시장이 기대했던 것만큼 행정명령이 없었던 점을 더해서 관세 악재가 좀 겹쳐지면서 추가적인 조정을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원래 매월 초마다 고용보고서 발표로 인해서 그전 리스크가 off가 일어나게 되면서 작년 7월부터 지난달까지 꾸준해서 7개월 동안 한 번도 빼지 않고 월초 약세가 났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지금 월초 약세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건데, 다만 원래 고용 발표 직후에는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반등하는 패턴을 보였었고, 이건 역시 7개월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반복해왔던 상승 패턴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시면 고용 보고서 발표 이후에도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상황이 좀 달라져서 그런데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 고용보고서가 고용이 너무 강해졌습니다. 실업률이 4.1%, 4.0% 이렇게 하락하게 되면서 오히려 고용이 너무 강한 게 확인이 됐죠. 그리고 임금 상승률도 원래 예상치보다 좀 높게 나오면서 강한 고용으로 인해 연준이 서둘러서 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다, 이런 우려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겨우 떨어졌던 요 채권 수익률이 고용보고서 발표 이후 다시 상승세를 전환하고 있고, 채권 수익률은 지속적으로 상승하다가 겨우 이번에 추세선을 하방 돌파했는데 고용보고서 강세가 나오자 바로 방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자산 시장은 10년 채권 수익률이 10년 채권 수익률과 굉장히 깊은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정확히는 반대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채권 수익률이 오르게 되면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에는 반대로 안 좋게 흘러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첫째로 작용되고 있는 악재가 되고 있고, 두 번째 악재는 이 트럼프발 관세 악재가 있습니다. 사실상 지난달에도 실업률이 4.2%, 4.1% 이렇게 내려갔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용보고서 발표 직후 이후엔 가격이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번에는 같은 현상이 나오지 않은 걸까요? 바로 이 트럼프발 관세 악재가 추가적으로 가격 하방 압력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주 트럼프는 우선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 25% 관세를 오늘부터 부과하게 되었고, 추가적으로 내일이나 모레쯤에 이 상호 관세에 대해서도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강경한 관세 정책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 비트코인 가격은 아직도 요 10만 달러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여러 이슈의 발생과 그에 따른 시장 변동성은 날씨와 마찬가지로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될지 예측하는 게 대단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투자자라면 단기적인 가격 변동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해서는 안 되고 장기적인 사이클 전망에 따라 투자를 해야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재작년 반년간 횡보할 때도 그랬고 작년 반년간 횡보할 때도 그랬습니다. 이때부터 1만 달러부터 10만 달러까지 이렇게 횡보를 지내면서 올라왔던 거고, 혹시라도 지금 가격이 떨어지게 된다면 오히려 alt를 더 담아볼 기회로 보고 있고, 저는 그 외의 행동은 어떤 행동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저와 상황이 같지는 않을 거고, 따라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적절한 대응을 미리 생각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 싶거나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좀 더 긴밀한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010-5584-1319 요거 대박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공유해드리고, 원하시면 요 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도 보내드리니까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힘드신 분들, 갈팡질팡 하시고 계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 혹시나 저 100% 무료로 금전 요구 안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바라고 있으니까 사칭주의하는 거 잊지 마시고 010-5584-1319 대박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미 제가 드리는 정보로 하락을 피하신 분도 계시고 지금 당장 물려있다고 해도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번에 공유해드린 UX 링크로 수익을 보시면서 하락장에 단비를 마셨다 이런 분도 계시는데, 이 UX 링크 같은 경우에는 보통 10% 정도 수익을 보셨고 좀 늦게 들어가신 분이 8% 정도 수익을 보셨는데, 여러분들도 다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이고, 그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수익 나신 종목 댓글로만 남겨주시면 저 충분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실 많은 분들이 좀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이 코인 시장 어떻게 대응하는 게 가장 좋은 거냐 하시는데, 역시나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요 세력들의 맥점자리 요런 거 체크해 놓고 지지선 구간 이런 것도 체크해 놓고, 자, 떨어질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금씩 모아나가는 전략, 요렇게 이런 전략이 가장 좋다고 가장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고, 단기로 고점에서 팔고 다시 내려올 때 모아나가는 전략, 아니다 나는 길게 한방 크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내려와주는 상황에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두는 습관 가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선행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뇌동매매 하시면 안 되고 100% 비중 들어가는 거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비중은 몇 퍼센트를 들어가고 1차, 2차, 3차 요때 이 매수는 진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항상 low risk high return을 노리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투자 방식을 잘 모르시고 그냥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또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 있는 거고 프로젝트까지 준비해 놨습니다. 투자가 어렵고 나는 손실만 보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난 인내심이 있어야 하고, 트럼프가 이번에 만들어갈 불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보고 요 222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프로젝트를 하는데 지금 모집하는 2기 인원은 200만원으로 2억을 만들자 이런 프로젝트를 준비했고, 중단기적으로 빠르게 시드 모아나가실 수 있게 해드릴 것이고, 다가오는 불장에서 적은 돈으로 20배, 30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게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도지, 솔라나, 페페, 시바이누 크게는 2만 프로, 적게는 1600% 이렇게 상승한 코인들이고, 이 코인 시장에서는 20배, 30배 수익을 보는 게 가능한 시장이라는 거고, 이 도지코인의 초기 투자자들은 100달러로 12만 달러를 벌었고, 시바이누는 8,000달러를 투자해서 52억 달러를 벌어낸 이 투자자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나 페페는 입이 아플 정도인데, 하지만 누구나 보유하고 있는 이런 코인들에서는 20배, 30배 수익을 기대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 급등 예정인 코인들을 미리 포착하고 매수해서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미리 수익 실현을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 시대이고, 그게 가능한 시기는 지금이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지금 암호화폐로 부자가 될 수 있는 적기인 이유는 2025년 올해 한 해만큼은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을 불장으로 만들 수가 있고, 역사적으로도 미국 대통령 선거 후에 엄청난 불장이 계속해서 찾아오면서 항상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했었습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앞서 대통령들과 다르게 트럼프 2기는 확실하게 자신은 암호화폐 대통령이라면서 암호화폐를 밀어주겠다 선언했기 때문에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었을 때는 폭발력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날 것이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모든 코인들이 상승하는 그런 시장은 아닐 거고 올라가는 퍼센트도 전부 다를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 관련 이슈, 세력들의 존재 유무, 코인의 스케줄, 정부 정책 이런 거 전부 체크해서 종목을 선정할 것이라 정말 소수의 정예분들만 모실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트럼프가 만들어갈 이 불장에서 이번에도 그냥 구경만 하시다가 아 그때 살걸 하면서 후회하실까봐 제가 이미 폭등이 얼마 남지 않은 이 트럼프 코인까지 찾아놨고 최소 20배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2025년 딱 200명만 200만원으로 2억 만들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급등 예정인 코인들을 매매 진행하는 거 직접 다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대로 따라오시면 수익 보실 수 있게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릴 거고 100% 무료로 비공개 텔레그램에서 정보를 드릴 거니까 정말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투자 컨셉은 곧 시작된 불장에서 순환매를 돌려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사용할 계획이고, 정말로 지금까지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엄청난 시즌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암호화폐라는 이름에 겁먹고 scam이다 의심하시는 분들은 지난 10년간 암호화폐가 어떤 식으로 변해왔고 지금은 어떤 신뢰를 받고 있는지 조금만 찾아보셔라도 지금 암호화폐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바로 아실 수 있는 건 팩트니까 정말 경제적 자유, 노후 준비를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셔서 제가 매도 매수하는 거 전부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똑같이만 하셔도 올해는 정말 풍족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010-5584-1319 숫자 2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하지만 1기 때 같이 진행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 참가하셔서 지금 자리가 30자리 정도가 남아있기 때문에 꼭 종목 공유 받으셔야 하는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010-5584-1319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025년 222 프로젝트 바로 참가가 가능하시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